안녕하세요, Lovely Chia입니다. <laughs> 되게 오랜만이죠. 오늘 지프에서 봄맞이 행사를 한다고 해서 아주 이제 오피셜한 행사는 아니고 이렇게 모든 차종을 다 볼 수 있다고 해서 한번 출동해 봅니다. 기대해도 좋아요. 짠! 이렇게 테디와 도착을 했습니다. 봄맞이 대전 지프의 봄맞이 지퍼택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네, 대전 지프 전시장 김은경 과장님이십니다. 짜잔! <laughs> 안녕하세요. 창피하면 안 돼. 창피하면 안 돼. <laughs> 창피하면 안 돼. 자, 네, 와, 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잠깐만 앞으로 당겨주세요. 드디어 김은경 대리님께서 과장님으로 승진하셨습니다. 아, 예! 네, 앞에 분도 아무도 호응을 해주시지 않은 가운데 <laughs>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조금 이게 웬일입니까?
아, 네. 아, 가까이 가면 될까요?
네네, 화면 보시면서.
네. 얼굴 너무 빨개. 네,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따라오시면
캐주얼 예쁘시네요.
지금 에?
캐주얼 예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유복장이어서 오늘 오랜만에 가장 못 부린 거거든요, 지금.
네네. 야.
<laughs> 보시게 되면은 그랜드체로키 L 모델 중에서도 이제 시승차가 두 가지가 모델이 준비되어 있는데 서밋 모델을 저희가 전시해 놨어요.
멋지시다.
이쪽으로 와서 이제 적재하면 어떻게 백을 실어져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서밋은 원래 2열, 3열까지 공간까지 있는데 3열을 이제 탑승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렇게 폴딩을 하여서 백을 4개를 실었어요, 지금. 근데 이건 이제 스탠드백이고 이제 또 골프 가실 때는 또 보스터백이 또 따로 있으시거든요. 그 위에다 실으실 수도 있고, 저희가 이거를 가로로도 실어봤는데 조금 기울어야 될 것 같아요. 남성분들은 특히 이제 샤프트 길이가 조금 있으셔서 좀 걱정이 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건 다 남성분들 백 기준으로 한 거라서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으실 것 같고요. 여기에 보스터백까지 다 올라갈 수 있다. 사실 SUV 자체가 차량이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 스피커나 뭐 이제 휠하우스가 올라오기 때문에 세단 승용 같은 것보다는 이제 덜 실릴 수밖에 없어요. 이제 공간 활용도가. 근데 이번에 이제 그랜드 체로키는 이제 공간도 너무 좋게 활용하실 수 있고, 이렇게 동반자분들도 탑승하셔가지고 너무 좋게 이제 즐겁게 라운딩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직 이제 지금 예약을 많이 받고 있는데 서밋 모델은 오버랜드에서는 지금 출고가 가능한 차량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빠른 출고 받으셔서 봄 때 즐거운 라운딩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대전 지프전시장 김은경 과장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이건 지금 저희가 이제 골프 연습장 방문하시는 고객님께 이제 마케팅 동의 할인서를 받은 후에 이제 이 룰렛을 이렇게 <laughs> 열심히 돌려가지고 당첨된 이 사은품을 지금, 예, 보스터백 됐어요.
부스터백.
예, 당첨되시면은 이렇게 이 가방이죠, 이 가방.
부스터백이면 바로? 와, 멋지다.
인기가 좋다는 이 가방이 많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지금 골프공 너무 예쁘죠? 색깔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골퍼분들이면은 제가 출고하실 때 많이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사은품들을, 이거는 이게 네 박스가 들어있는 게 이게 한 박스, 큰 한 박스라고 <laughs> 보시면 되세요.
이건 뭐고 이건 뭔가요?
욕심이 많으시네요. <laughs> 네네.
그리고 우산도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캠핑 매트. 예. 이번에 봄나들이 갈 때 쓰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너무 필수품이에요.
예. 그리고 폴딩 박스가 이번에 새로 나왔죠. 화이트가 예전에 블랙이었는데 화이트여서 지금 너무 인기 폭발이어서 지금 아무나 드릴 수 없습니다.
우와, 예쁘다. 네, 블랙이었죠. 너무 이쁘다, 진짜.
네, <laughs> 대전 지프 전시장에서 드릴 수 있어요.
대전지.
네네네.
그렇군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행사 재밌게 소소한 이벤트로 준비했으니까 대전 지프 전시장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행사들 대전 지프 전시장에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근처에 계시더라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대전 지프 전시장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레니게이드 4xe, 그랜드 체로키 L, 그리고 랭글러 오버랜드 글래디에이터까지 지금 5가지 모델만 전시되어 있지만 저희 대전 지프 전시장에는 총 10대의 시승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 주시면은 차종에 관계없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너무 따뜻해진 날씨에 어디로든 봄 나들이 나가시잖아요. 저희 지프와 함께 떠나는 봄나들이 어떠실까요? 저희 대전 지프 전시장으로 오셔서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